자, 오늘 방송은요. 짜잔. 이게 무엇이냐? 미국에서 온 택배예요. 미국에서 왔는데 트위치 파트너라고 보내준 건데 메일로 오더라고. 이거 받을 사람 신청하라고. 근데 아니 웃긴 게 저 요새 한국에서는 요새 한국 트위치 코리아에서 나한테 연락을 안 줘요. 뭐 이벤트가 있어도 뭐 물건 뭐 줄 거 있어도 안 하지, 트위치 파트너 파티도 초대 안 하지, 뭐 아무튼 뭐 이벤트도 초대 안 해주지 등등. 아무튼 굉장히 개차반 취급이 된 것 같은데 뜬금없이 미국에서 연락이 오더라고. 아무튼 언박싱 해봅시다. 뭐가 들었니? 아이고, 파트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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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트너. 이거 완충제. 보아하니 뭘까요? 양말인가? 양말인가봐. 트위치. <laughs> 그리고 오 뭐야, 색깔이 오묘한 파트너 텀블러. <laughs> 뭐야 이거 무지개색으로 빛나. 아이 뭐라 해야 되지, 그 벌레 같아요. 약간 이상하게 빛나는 벌레 있잖아. 그리고 이거는 뭘까요? 이게 뭐냐? 보조 배터리인가? 뭐지? 그리고 이거는 트위치 파트너 배지네요? 그리고 파트너 뭐야 이건 무슨 상자냐? 오, 이건 담요 같은데? 뭘까? 이게 뭘까? <laughs> 모르는 거 투성이야. 뭔지 모르겠어. 이거부터 뜯어봅시다. 뭔가 플라스틱 냄새나. 뭐냐 이게? 엥? 뭐야? 뭔가 아크릴 케이스인데? 여기 옆에 자세히 보면 트위치라 써있어요. 여기.
진짜 뭐지 이건? <laughs> 이게 뭐야? 난 상상이 안 가는데 이렇게 생긴 물건을? 아, 게임? 아, 그 알 것 같다. 위에 그 동전 같은 거 넣어서 오목 만드는 그 게임 같은 거? 뭐 어떻게 뜯는 거야 근데? 뜯을 수가 없는데? <laughs> 아, 열린다. 아, 게임이다, 게임. 맞네. 아, 보면은 여기 트위치 인증 파트너 마크, 그리고 여기엔 트위치 마크, glitch라고 하나요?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해서 오목 가는 거 있잖아요. 둘이서 하는 거잖아, 둘이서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는 거 있잖아. 이렇게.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. <laughs> 이렇게 넣어서 오목하는 게임 있잖아. 혼자 노는 거 원래는 아니죠. <laughs> 같이 해야지. 몰라, 근데 나 이거 룰을 잘 몰라요, 사실. 그냥 다 꽂으려고. 그러니까 줄 거면 친구도 같이 줘야지. 그거 너무하네. 아, 좋은데 근데? 좀 아크릴이 약간 싸구려 느낌이 나긴 하지만 괜찮네.
다른 것도 좀 보자. 평범한 텀블러예요? 세척하기 힘들게 생겼다. 보온병. 그리고 이거는 뭐 굳이 뜯을 필요 없겠죠? 그냥 이렇게 생긴 메탈 참? 메탈 그거? 근데 이게 진짜 뭐지? 그러니까 뭔가 꽂게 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USB 5핀인데 마이크로 5핀인데 뭘까? 넌 뭐니? 이거 꽂았다가 갑자기 해킹당하는 거 아니야? 갑자기 삐 하면서 막. 전원을 꽂아봤습니다. 응? 아무 일도 없는데? 충전기인가? 뭐야 진짜? 뭔지 모르겠네. <laughs> 응? 진짜 뭐지? 이게 뭐지? 아, 이거 꽂으면 여기에 약간 빨갛게 불이 들어오거든요? 근데 뭔지 모르겠어요. 진짜 모르겠네. 뭔가 불이 살짝 들어오긴 해. 근데 보조 배터리라기에는 너무 5핀밖에 없는데? 무드등의 밝기는 아니고, 그러니까 뭔가 나 전원 들어왔다 하는 느낌. 뭐야 이게? 근데 충전기라기엔 여기 마이크로 5핀밖에 없는데? USB 그게 있어야지. 근데 얘 진짜 뭐지? 근데 뭐야? 외장하드라기엔 뭐가 안 잡혀요. 무선 충전기? 응? 난 무선 충전이 안 돼서 모르겠는데 이거 무선 충전 되냐? 또? 몰라? <laughs> 나 여기 왜 피가 나고 있죠? 이거 무선 충전이 돼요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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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무선 충전기다. 어, 돼. 무선 충전기 맞아. 오! 어, 봐봐. 무선 충전 되고 있어요. 어. 무선 충전기였네. 아, <laughs> 뭔가 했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뭔가 했네. 이건 양말인가, 진짜? <laughs> 난 사실 이거 주소를 한글로 써서 안 보내줄 줄 알았거든요? <laughs> 귀찮아서 그냥 한글로 보냈거든. 어차피 안 줄 것 같아서. 와, 양말이야, 진짜! <laughs> 트위치 써있어요, 트위치. 어이가 없네. 진짜 양말이네. 찐 양말이었네. 와, 누가 신어, 이거. <laughs> 이게 뭐냐. 이것 봐. <laughs> 트위치에서 양말 보내줬어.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말아놨지? 내가 마니까 이상하게 되는데? <laughs> 와, 그래도 좋은데? 한정 굿즈잖아, 한정 굿즈. 난 이런 거 좋아해요. 한정 굿즈. 저 사실 트위치 파트너 한 이유가 그거예요. 옷 줘서. 옷 주는 것 때문에 하는 거야, 사실. 근데 이번에 옷을 안 줬어. 난 그래서 굉장히 그것 때문에 지금 꼴받아 있어요. 화가 나 있어, 지금. 지금 누락된 게 한두 개가 아니야. 아무리 내가 트위치에 큰 이익을 못 가져다 주고 있다지만 여기서 방송한 지가 몇 년인데. 나머진 이건가? 이거 QR코드가 있는데? 한번 찍어볼까?
트위치 gift, end of year gift. Hi. 아, 설문조사구나. <laughs> 뜯어봐야겠지 그래도? 가위나 칼이 어디 있을 텐데. 오, 오, 부푼다, 부풀어. 부풀어. 와, 신난다. 선물이다. 담요다, 담요. 꽤나 도톰한데? 털이, 이게 카메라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이런 복실복실 털이에요. 오, 꽤 큰데? 이불인데, 이불? 오호. 트위치 파트너래. <laughs> 야, 이거 괜찮은데? 엄청 따스운데? 이거 보통 담요가 아니야. 두꺼워. 마음에 들어. 보여요? 이런 재질이에요, 이런 재질. 난 이런 게 좋아. 난 트위치가 많은 걸 해주는 거 바라지도 않아요. 난 이런 거 챙겨주는 게 좋아. 근데 왜 트위치 코리아 날 버렸지? 왜 저번에 옷도 안 주고 트위치 파티도 안 부르고? 트위치 코리아 뭐지? 자자자. 내가 오죽하면 핸드폰 뒤에도 이런 거 끼고 다니냐고. <laughs> 좋다 이거. 자, 아무튼 미국에서 온 트위치 파트너 gift unboxing을 해봤습니다.
트위치 코리아는 각성하라. 본사가 챙겨주는데 왜 지사는 개무시하는 거냐 유우.
아이고, 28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우리 오래봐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고마워요. 감사 감사. 어디에 따져야 되냐고요? 그게 문제예요. 따질 데가 없어요. <laughs> 연락을 할 수단이 없어 나는.